안녕하세요. 정교수의 스토리 종교개혁 시간입니다. 종교개혁의 본원지는 독일이지요. 그렇지만 독일 못지않은 또 하나의 본산지는 단연 스위스입니다. 스위스의 국가 이미지는 어쩌면 중세에 그 시원이 있을 것입니다. 스위스는 종교적 세상에서 신앙의 자유를 추구하는 선두주자였지요. 신앙의 자유가 그리운 사람마다 모두 이곳을 향했습니다. 많은 개혁자들이 이곳을 본거지로 개혁의 물결을 유럽으로 흘려보냈지요. 훌륭한 개혁자도 훌륭한 개혁지도 독일 못지않은 나라입니다. 독일에는 마르틴 루터가 있다면 이곳 스위스에는 훌드리히 츠빙글리가 있습니다. 그는 이곳 취리히를 중심으로 교회의 개혁을 추진했고요. 독일 종교개혁과 더불어 개신교 신앙의 양대 전선을 구축했지요. 천오백십구 년의 일입니다. 이천십구 년은 츠빙글리 종교개혁 오백 주년의 해였습니다. 이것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가 열렸고요. 츠빙글리 영화도 새로 제작했습니다. 개혁의 모범인 이곳 스위스에서 오늘은 츠빙글리가 태어난 그의 생가를 소개합니다. 츠빙글리는 빌트하우스에서 천사백팔십사 년 일월 일일 태어나죠. 빌트하우스는 산골인데요. 취리히에서 네 시 방향으로 기차와 버스를 이용하면 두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아버지 요한 울리히 츠빙글리는 농부이면서 이장 정도의 직무를 수행했고요. 모두 아홉 명의 자녀를 가졌지요. 츠빙글리는 셋째로 태어납니다. 저는 지금 츠빙글리가 태어난 빌트하우스 생가 앞에 와 있습니다. 집은 목재로 지어졌고요. 현재도 잘 보존되어 있지요. 벽을 이룬 목재의 색이 이 집의 나이를 가늠하게 해주네요. 바로 옆에는 현대식 집이 새로 지어져서 새 것과 옛 것의 대비를 확연히 느끼게 해줍니다.
월요일만 휴무고요. 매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까지 문을 열어야 하는데요. 문이 잠긴 채 담당자는 없습니다. 문에 부착된 안내글만 있네요. 속을 보고 싶은데 아쉽게도 볼 수가 없어요. 독일의 루터 생가와 비교해보면 현격한 차이를 느끼게 합니다. 츠빙글리는 이곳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요. 다섯 살에 베젠의 삼촌 집으로 갑니다. 영특했던 츠빙글리를 잘 키우고 싶었던 아버지의 뜻이었죠. 베젠은 취리히 방향으로 한 시간 거리에 바렌 호숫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촌 바르톨로메우스는 그곳 베젠의 학교장이었지요. 어린 츠빙글리는 이곳에서 오 년간 라틴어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열 살이던 천사백구십사 년 또 다른 친척이 살던 바젤로 가서 상급 라틴어 학교를 다니지요. 당시 에라스무스의 제자였던 그레고르 벤출리는 츠빙글리의 재능을 알아보게 되고요. 이 년 후인 천사백구십육 년에 베른의 라틴어 학교로 입학시키죠. 그리고 또다시 천사백구십팔 년에는 비엔나 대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곳에서 인문주의자 요아킴 바디안을 알게 되죠. 그러나 츠빙글리는 경제적 부담으로 천오백이 년 다시 바젤로 돌아옵니다. 비엔나 대학의 학생 수가 삼천이었다면 바젤 대학은 백 명에 불과한 작은 대학이었는데요. 그렇지만 뛰어난 학자는 비교할 수 없이 많았습니다. 세바스티안 브란트와 요하네스 로이힐린이 그 대표자였죠. 바젤 대학은 알프스 이북 지역의 대학 중 처음으로 르네상스를 접한 대학이었습니다. 바로 저곳이 옛날의 바젤 대학입니다. 라인강변에 있고요. 지금도 대학의 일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표지판에도 구 바젤 대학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츠빙글리는 이곳에서 문학사와 석사를 마치는데요. 특히 토마스 비텐바흐에게서 에라스무스의 사상을 배우게 됩니다. 토마스 비텐바흐는 롬바르두스의 교의학과 바울신학을 강의할 목적으로 티빙겐 대학에서 이곳 바젤 대학으로 옮겨왔지요. 에라스무스의 인문주의적인 개혁 사상을 추종한 학자였습니다. 츠빙글리는 빌트하우스라는 산골 소년이었지요. 그러나 그는 어린 시절부터 베젠, 바젤, 베른, 비엔나 등 큰 도시를 경험했습니다. 낯선 환경이지만 수준 높은 문화와 학문적 환경은 그가 성장하는 커다란 자극제였을 것입니다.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역사적 인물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며 노력의 결과임을 알게 됩니다.